보이지 않는 검이 가장 무서운 법.
미쳤나, 씨발람이 첫부터 씨발 오자마자 재간둥이 질이야, 이 개새끼가. 씨.
균형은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이 씨발년들이 뒤질라고. 어? 형님 밥 먹자 피하는 센스 지렸고, 사랑 밥 먹자 피하는 센스 지렸고, 아무리 니들이 형을 점사하려고 해도 형이 뭐 어떻게든 살아간다. 어?
학살 중입니다.
밥 먹자 지렸고. 아, 어디 가냐. 야, 야토야, 일로와봐. 야, 개새끼야. 아, 까비. 아, 보둥지둥 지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둥지둥. 하지만 끝난 거 아니죠, 여러분들? 바람을 맞아라. 매드무비, 매드무비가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이번 판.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이런 새끼들 정신 못 차리죠?
이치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승부가 막히네. 아흠, 아흠. 아, 매드무비 한번 찍을라 했는데, 아, 아흠. 매드무비 한번 찍을라 했는데 너무 무리했네. 어. 깔끔하게 이게 정리해줘. 깔끔하게. 점화 걸어가지고. 잡아! 개새끼 저거. 족같은 새끼야. 뒤질라고.
현명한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아, 미니언, 나 맵 안 보다 내가 질 뻔했네. 어. 맵 안 보다 내가 질 뻔했어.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자, 갑니다. 매드무비 한번 찍으러 갑니다.
처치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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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띠. 으, 으, 렌가랑, 렌가 이쪽에 있었을 거야. 내가 보기엔 냄새 잘 맡고 있어, 지금. 렌가 이쪽 어디 있을 것 같아. 렌가 이쪽 어디에 있고, 음, 보지네.
현명한 자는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간다. 매드무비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어디 갔냐? 자, 이걸 매드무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 갑니까, 한번? 삼 대 일인데?
균형을 하지 마.
아함, 와드였다. 아, 너무 크게 그렸네, 그림. 와드였네요. 아, 숨어있네. 다, 나, 나 노리고 있었네. Ward, ward, ward. Ward였어, 와드. 아, 뭔가 하나 노래를 불라 했는데, 씨. 응. 보겸이 실력 많이 늘었네. 예전에 처마는 거에도 그냥 처발리더만. 피지야, 너와 나의 차이야. 언제 쪽에, 어? 어? 너 예전에도 나한테 졌었지? 드래곤볼 한참 할 때. 지금 만나니까 존나 못하는데?
파괴되었습니다.
나 누군지 아나? 몰라. 그냥 병신한, 병신이겠지. 어. 아이디만 살짝 기억나. 어. 근데 속이 존나 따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림자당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노공? 아. 오공? 아, 씨발, 노자가 써져. 이거 일베로 생각하겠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노 이거 아니에요. 그거에 너예요, 너요. 어. <laughs> 씨발, 미치겠네. 아, 나 어그로 끌리겠네. 미치겠네, 이거. 씨발, 미치겠네. 여러분, 채팅 잘못인 거예요, 여러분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템트리가 아까 씨발 병신템인데, 이거. 깔끔이야! 그래야겠네. 키 예전 보겸이 아니네. 피지, 내 예전에 피지한테 저 새끼한테 좀 많이 당했을걸? 음, 피지 인정하고 있네. 그렇네. 예전에 보겸이 아니네. 아니, 지야. 지야, 아, 지야. 아, 차단이네. 다음번에 얘기, 다음번에 이야기하자. 어. 다음번에 이야기, 이야기하자. 어. 음.